안녕하세요. 동탄 허준입니다. 자, 오늘은 골프 스트레칭을 준비했는데요. 골프라는 운동은 같은 방향으로 큰 가동 범위를 쓰는 동작을 계속 반복해야 되기 때문에 부상을 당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골프라는 운동을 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발목 스트레칭부터 해볼게요. 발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어서 발목 바깥쪽으로 꺾어주시고요. 살짝 눌러주세요. 체중을 실어서 왔다 갔다 부드럽고 가볍게 눌러주세요. 반대로 할게요. 바깥쪽으로 체중을 살짝 실어서 왔다 갔다. 셋, 넷, 다섯. 그대로 무릎 잡으시고요. 자, 앉았다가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그대로 다리 좌우로 벌리시고요. 고관절 밖으로 벌려주기. 자, 몸통 틀어서 몸통까지 쭉쭉 스트레칭 해주세요. 돌리는 스트레칭. 반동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리 벌린 상태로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하체 스트레칭하고 몸통 돌아가는 근육 스트레칭입니다. 여덟, 아홉, 열. 자, 고관절 스트레칭 이어서 할게요. 밖에서 안으로 올라와서 제기차기. 하나, 둘, 스윙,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밖에서 안으로 하나, 둘, 고관절을 벌려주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어서 허리 잡아서 허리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자, 스틱 클럽 잡으시고요. 끝에 잡으시고 가슴 근육 스트레칭이랑 몸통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머리 위로 잡으신 다음에요. 옆으로 쭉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어깨 뒤로 넣으시고요. 돌려주기 몸통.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케이. 다시 머리로 뒤로 쭉. 으쌰, 둘, 으쌰, 셋. 한 번 더. 오케이. 자, 아주 간단하게 스트레칭을 한번 해봤는데요. 서서 하는 스트레칭이고, 보통 골프 치기 전에 몇 번 이렇게 휘두르는 동작을 먼저 하시잖아요. 그 동작 전에 이 정도는 최소한 해주셔야지 몸이 다치지 않고 어, 올바르게 가동 범위가 어, 늘어난 상태에서, 예열이 된 상태에서 골프를 칠 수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